본 프로그램은 투자 판단에 참고가 되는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기획된 것입니다. 투자 여부의 결정은 투자자 각자의 판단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종목 상담을 진행을 할 텐데 부담 없이 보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분명히 얘기하는데 1899-0294번이고요. 부담 없이 종목 매수가 비중 정확하게 적어서 189-0294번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마르스가 그 문자 보낸 거 하나하나 실시간으로 뽑아서 지금 바로 상담 진행하니까요. 지금 바로 문자를 빠르게 보내셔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문자 하나하나 보면서 어떤 종목 정리해 드릴지 어떤 거를 확인해 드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자를 많이 보내주셨는데 일단 문자 하나하나 보겠습니다. 일단 보면은 지금 파미셀 18,200원 43%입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태풍 조심하세요 라고 하시는데 아까 오다 보니까 비가 좀 뚝뚝뚝뚝 조금씩 떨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이제 태풍이 좀 오는구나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시겠지만 태풍도 한때입니다. 잠깐 지나가고 나면은 그 뒷수습하고 나면 또 똑같이 하늘 깨끗하게 개고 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종목들은 마찬가지예요. 급락하고 손실 났다 하더라도 한순간입니다. 결국엔 그거 자르고 나서 다른 종목으로 또 수익 내고 하다 보면은 또 맑은 계좌, 또 깨끗한 계좌, 수익 나는 계좌가 여러분들 계좌 안에 들어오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 좌절을 하고 지금 시장에서 나는 종목을 이제 그만두고 매매를 하지 말아야겠다. 그런 생각한다는 거는 태풍이 지나고 나서부터 아, 이 태풍이 지금 지나면서 우리 문 앞에 대문을 부셔놨는데 대문 고치지 말아야겠다. 왜? 또 태풍 올 것 같으니까. 그럼 아시겠지만 어떻게 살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더 좋은 날, 항상 더 좋은 햇빛, 더 좋은 날이 우리 앞에 있다 생각하면서 그 주식을 하신다면은 내 계좌 2배든 3배든 바꾸는 거 어렵지가 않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파미셀이라는 종목 보면서 가겠습니다. 18,200원에 43%입니다. 파미셀을 보시면은 18,200원이면은 낮은 가격은 아니에요. 생각보다. 높은 가격은 아닌데 낮은 가격은 아닙니다. 실제 보시면은 이 파미셀이라는 종목이 뭐랬습니까? 실제로 이 줄기세포 치료제를 만드는 기업이라 말씀드렸죠. 어제도 공개했습니다. 실제로 이 간경변에 대한, 간경변이 뭐냐? 간이 굳어지는 병이라 말씀드렸죠. 거기에 대한 줄기세포 치료제. 그리고 뇌경색이나 척수손상에 대한 줄기세포 치료제를 만드는 기업이 파미셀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제약바이오 뛰고요. 줄기세포가 지금 희귀질환이나 아니면 아시겠지만 난치성 질환 치료하면서 줄기세포 이슈가 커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바닥에서 얼마 갔어요? 마르스 얘기한 이후에 20% 이상 급등 나와줬다. 오늘 하루 만에 10%는 올라갔다. 이런 모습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모습에서 더 갈 수 있겠는가? 저는 더 갈 수 있다 봅니다. 매수가 18,200원인데 충분히 매수가 이상 올라갈 수 있다 보고요. 손절가 어디? 손절가는 14,160원 잡으시면서 전량 홀딩 하셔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종목 보겠습니다. 지금 바로 1890294번으로 맘 편하게 지금 바로 문자 찍어서 보내주시면은 실시간 상담 가능하니까요. 지금 바로 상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1899-0294번입니다. 문자 보겠습니다. 문자 보시면은 멋쟁이 마쌤 바이오 리더스요. 20% 오늘 저가 매수했어요. 전략 부탁드립니다. 멋쟁이라고 합니다. 7374님 굉장히 보시는 눈이 굉장히 안목이 높으시구나. 네, 종목도 굉장히 안목 높게 잡으셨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오 리더스고요. 오늘 저가 매수했습니다. 바이오 리더스 비중 20%입니다. 제가 바이오 리더스라는 게 오늘 저가 매수했으면 나쁘지가 않은 게 과거에 급등 나왔던 흐름세, 실제 이 당시 흐름이죠. 그 이후에 다시 어떻게 됐어요? 원래 저점 라인 때까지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쁘진 않은 매수세다 설명드리는데 바이오리더스가 뭐 하는 기업이냐? 실제로 우리 대화제약이 뭐 하는 기업이에요? 유방암에 대해서 경구용 항암제, 바로 마시는 항암제를 만드는 게 대화제약이다 말씀드렸다면 세계 최초였죠. 바이오리더스는 세계 최초로 마시는 면역항암제, 바로 자궁경부암입니다. 세계 최초로 마시는 자궁경부암 면역항암제를 개발한 게 바이오 리더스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저는 여기 저가 매수했다고 한다면은 나쁘지 않게 매수한 것 같아요. 충분히 저는 반등세 121선까지 보고 돌파 나오면은 한 19,800원까지는 볼 수 있지 않을까. 그 대신에 중장기로 뭐 단발적으로 나 내일 당장 사과 먹을래요? 그러면 매수한 거라는 문제 있고요. 이거 단발적으로 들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좀 중기적으로 스윙적으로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손절가는 얼마? 10,900원, 목표가는 17,000원 잡고 전량 홀딩 하셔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목이 저를 멋쟁이로 보신 것만큼이나 나쁘지가 않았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항상 이런 말이 있어요. 이 동트기 전 새벽이 가장 어두울 때다. 그래서 아마 지금이 동트기 전 새벽이 아닌가 말씀드릴 것 같고 슬슬슬 날이 밝아오는 것 같아요. 제약바이오가 뜨면서. 아마 지금 아직 날이 제대로 밝은 게 아니거든요. 우리 솔직히 말하면 새벽에 뛰어놀아 뭐합니까? 날이 제대로 밝고 완전한 대낮에 땀을 뻘뻘 흘리면서 놀아야 그게 제 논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아마 그 진짜 우리가 놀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 말씀드리면서 종목들 하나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까지 종목 정리 많이 해놔야겠죠. 찍으려면은. 그죠?
종목 보면 아시겠지만 인터불스 9,900원 비중 20%, 손절 여부 및 추가 매수 타임 부탁드립니다. 4247님이세요. 인터불스가 뭐하는 기업이냐? 솔직히 IT 쪽 기업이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중요한 게 인터불스가 IT 쪽 기업인데 왜 이 종목 가지고 나왔느냐? 실제 이 제약바이오에 엮여 있습니다. 뭐 미국의 윈드밀이라는 항암 백신 치료제 만드는 기업이 있습니다. 그 윈드밀 항암 백신 치료제 만드는 기업이 지분을 인수합니다. 누가 인수해요? 인터불스가 인수해요. 그러다 보니까 제약바이오 이슈가 엮이면서 주가가 급등했다. 왜? 그 당시에는 지분만 가지고 있어도 급등 나올 때였어요. 바이넥스가 어디? 미국의 페프론바이오 면역항암제 만드는 기업 투자하면서 주가 급등 나오고요. 필룩스가 어디였습니까? 실제 바이럴진이라는 이 세계 최초 10조 규모의 대장암 전이암에 대한 항암 백신 치료제 만들면서 주가 1000% 뛰죠. 그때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급락 나와줬는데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인터불스는 지금 매집 구간이 어디였냐? 이 구간이 매집 구간이에요. 솔직히 말하면은. 여기가 매집 구간이었는데 지금 매집 구간 완전히 이탈 나왔다. 저는 전량 매도 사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웬만하면 전량 매도 안 해요. 하지만 지금 저는 물량이 다 끝난 것 같아요. 정말 더 이상 빠질 물량, 더 이상 올릴 물량, 더 이상 올라갈 힘조차도 많이 없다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인터불스는 욕심 부리지 마시고 전량 매도 하시고요. 다른 종목으로 갈아타시기를 바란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웬만하면 전량 매도 사인 안 드립니다. 근데 드린 거예요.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종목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이오주는 마르스님에게 네, 삼일제약 있는데 그거 보기 전에 제 눈에 들어온 게 있습니다. 덱스터 11,350원 비중 30% 전문가님 상담 꼭 부탁드립니다. 왜 덱스터냐? 덱스터를 내가 왜 봤냐 한다면 제가 솔직히 말하면은 이 신과 함께를 제가 안 봤습니다. 1부는 봤는데 2부를 안 봤어요. 볼라 그랬는데 자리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못 봤다가 볼까 하다가 이게 생각보다 덱스터 종목이 움직이진 않는 거예요. 이게 만약 재밌으면 올라가야 되거든요. 아, 정말 신과 함께 이 1보다 2가 재밌고 더 잘 됐다 그러면은 덱스터는 종목이 뭡니까? 실제 아시겠지만 신과 함께 이 그래픽카드 3D 디자인, 영상 디자인 한 데가 덱스터예요. 실제 신과 함께 감독이 덱스터 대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련주로 엮여 있는 건데 종목이 안 가요. 잠깐 떼었다가 급락 나옵니다. 뭐예요? 재미가 별로 없다는 얘기겠죠. 물론 개개별로 다릅니다. 누군 재밌다고 누군 재미없다고. 그런데 대부분 평균적으로 1보다는 2가 재미없다는 말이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덱스터를 보시면 차트를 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올라갈 만했어요. 근데 전날입니다. 실제로 8월 3일 날 주가 한번 툭 뛰더니 그 다음부터 어떻게 됐어요? 주가가 바로 급락 나왔습니다. 왜? 기대감이 죽은 거죠. 실제로 더 빠르게 이 관람객 수가 늘고요. 실제 1000만 늘어나서 1500, 2000까지 갔으면 모르겠는데 솔직히 원보다는 많이 죽었다. 왜? 과거에 이미 한번 이슈를 받았던 게 앞전의 이슈를 지금 이슈가 넘지 못하면은 당연히 급등 못 나오죠. 그러니까 급락 나왔다. 덱스터는 전량 매도 하시고요. 다른 종목으로 갈아타는 게 훨씬 나을 수 있을 것 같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아까 못 봤던 거 보겠습니다. 뭐 바이오주 마르스님에게 삼일제약 25,500원 비중 20% 얼마까지 볼 수 있을까요? 삼일제약 보겠습니다. 25,500원이고요. 비중 20%입니다. 25,500원이면은 아마 지금 거의 본전인 것 같습니다. 삼일제약은 제가 몇 번 말씀드렸죠. 특히 이 종목란에서 한 20% 정도 수익을 드렸던 종목 중 하나였다 말씀드리겠는데, 저희 이제 삼일제약이 아시겠지만 대한민국이 30조 규모죠. 30조 규모, 37조 규모, 정확히 37조 규모의 간암에 대한 예방치료제를 만드는 기업이 어디였다? 그게 삼일제약이었습니다. 왜? 간암이라는 게 어디서 나옵니까? 지방간염에 대해서 실제 그게 간암으로 넘어오는 거예요. 지방간염 치료제를 전 세계 최초로 만든 기업이 어디다? 삼일제약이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서 아시겠지만 주가가 강하게 뛴 이후에 조정을 만들어줬어요. 근데 아시겠지만 고점을 찍어주고 하락이 만들어주고 있는데 저점을 지금 낮춰주고 있지가 않다. 아, 그 뜻은 뭐냐? 충분히 수급만 조금 들어온다 한다면은 지금 구간에서 반등급등 해볼 만한 구간이라 말씀드리는 거죠. 돌파만 나와주면 어디까지? 일단은 전고점 32,000원. 돌파 나오면 어디? 43,000원까지는. 동성제약 어디까지 갔어요? 전고점 돌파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1차 어디? 32,000원까지 보면서 삼일제약 전량 홀딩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세계 최초 이슈 있죠. 37조 규모 이슈 있죠. 전량 들고 가시면 큰 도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삼일제약이고요. 다른 종목들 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문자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굉장히 하트도 많고요. 여러 가지 많고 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은 크리스탈 지노믹스 매수가 14,000원, 비중 100%입니다. 이거는 제가 크리스탈을 좀 몇 번 봤는데 비중 100%라도 봐주는 거예요. 비중이 너무 큽니다. 한 방에 제가 절대 몰빵 치지 마라 몇 번 얘기했는데 쳐버렸습니다. 1635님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몰빵 치지 마세요. 크리스탈입니다. 14,000원 보겠습니다. 14,000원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래도 저점 라인 때 매수한 게 사실이에요. 14,000원이면은 매수는 잘하셨는데 지금 솔직히 수익 자체 분담담 대략 한 25% 정도 나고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래도 지금 비중 100%는 너무 큽니다. 왜? 다른 종목도 충분히 올라가 좀 많고 바닥에 있는 거 많은데 굳이 100%를 여기다가 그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차라리 지금 구간에서는 반절 비중 50% 매도를 쳐서 다른 종목으로 매수하는 게 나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나머지 비중 50%만 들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디까지? 일단은 저는 21,000원까지. 21,000원 들고 가시고 돌파나면 어디까지? 24,000원까지 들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절대로 크리스탈 지금 비중 100% 전량 들고 가지 마세요. 위험합니다. 그래서 반절 매도 치고 반절만 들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다른 종목 보겠습니다. 문자 많이 오고 있으니까 하트도 보내고 뭐 여러 가지 오고 있습니다. 지금 영진약품 8,800원의 비중 30% 꼭 좀 부탁드립니다. 하트를 4개나 붙이셨어요. 지금 종목을 보내시면서 문자 보내시면서 그랬는데 감사드리고요. 영진약품 보겠습니다. 8,800원의 비중 30%다. 솔직히 영진약품 매수하기 쉽지가 않은 게 뭐냐면 얘가 옛날에 2016년도에 급등세가 뭐 300% 났던 기업이에요. 근데 그 이후로 뭐 큰 급등 나온 적 없거든요. 근데 매수했다. 이건 조금 COPD, 흔히 아시겠지만 그것도 아시겠지만 이 약종, 이 병 중 하나인데 거기에 대해서 치료제를 만드는 기업이 영진약품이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폐쇄성 폐질환인데 폐암은 아닙니다. 거기에 대해 임상 2상, 뭐 3상 지나는 기업이거든요. 근데 이슈가 한 번도 없었어요. 이번에 제약바이오 이슈 있을 때, 제약바이오 급등 나올 때 얘 안 갔습니다. 그 뜻은 뭐냐? 지금도 가기 힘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영진약품은 비중 20%다. 반절 이상은 매도 치고요. 나머지 반절만 손절가 7,170원 잡으시면서 홀딩하시고 나머지 반절은 매도 꼭 치셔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른 종목 보겠습니다. 영진약품 봐드렸고요. 문자 많이 오고 있습니다. 부광약품 있고요. 지금 멋진 마르스님 보시는 안목이 대단하십니다. 꼭 좀 봐주세요. 삼화콘덴서 9만 원입니다. 비중 30% 향후 전망 좀 부탁드립니다. 삼화콘덴서고요. 9만 원입니다. 굉장히 조금 높게 매수한 감이 없잖아 있어요. 실제로 왜? 삼화콘덴서가 저점 대비해서 얼마 올라갔냐? 솔직히 저점 대비하면은 거의 10배 이상 올라갔어요. 1200% 정도 올라갔는데 그 완전 최고점에 매수한 사람이 누구다? 지금 이 9만 원 매수하신 분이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전망은 좋습니다. 전기차라든가 관련 이슈, 수소차 이슈 붙는다면 당연히 급등 나와주겠죠. 하지만 여기서 먹는다면 얼마나 먹겠는가? 여기서 중장기 홀딩한다 해서 한 20, 30% 먹겠는가? 제가 봤을 때는 잘 모르겠다. 전고점 가는 것도 힘겨워 보이거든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본전 오면은 반매도 치시고요. 본전 넘어간다. 그러면 전고점까지 목표 홀딩하시면서 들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본전 오면은 반매도 쳐라. 손절가는 73,000원 잡고 전량 홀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종목 보겠습니다. 문자 오는 거 보면서 가겠는데 문자가 많이 왔는데 그중에 마지막 종목 하나 보겠습니다. 하나 보겠는데 HLB 92,000원 30% 매도가 얼마 잡을까요? 미남 아저씨라고 하는데 아저씨 아닙니다. 예, 미남 맞는데 아저씨 아니고요. 92,000원 비중 30% 보겠습니다. HLB 92,000원입니다. 2,000원인데 그래도 지금 거의 한 10% 정도 대략 정도 수익 중이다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저는 목표가 잡는다 한다면 충분히 지금 한미약품, 한미사이언스, 신라젠, 삼성바이오로직스 대부분의 이 우량 제약바이오 기업들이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럼 이 기업도 올라간다 한다면 저는 중기적으로 어디까지? 저는 솔직히 12만 원까지 볼 수 있다 봐요. 왜? 이번에 솔직히 연말까지 해가지고요. 아파티닙, 리보세라닙 임상 3상 진행합니다. 3상이 끝나기 전까지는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실제로 GL팜텍이 올라간 것처럼 신경성 진통제 이모 올라갔었죠. 아시겠지만 HLB도 임상 3상 끝나기 전까지는 올라갈 수 있을 것 같다. 12만 원까지 보시면서 손절가 92,000원 잡고 전량 홀딩 하시면은 큰 도움 될 수가 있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종목들을 많이 상담해 드리고 설명드렸는데 아까 얘기했죠. 제가 이 종목 라인을 통해서 동성제약을 차트를 잠깐 보겠는데 동성제약을 제가 바닥에서 공개한 이후에 실제로 빛으로 암을 치료하는 기업이었죠. 5번 이상 얘기하고 120%가량의 급등 상승세가 만들어졌습니다. 충분히 120%는 적은 수익 아니었어요. 다른 종목들 본다 하더라도 실제 아시겠지만 뭐 아미코젠 같은 경우에도 드리고 나서부터 바닥 대비 얼마 60% 이상의 수익을 드린 종목이 아미코젠이었습니다. 그걸 제외하더라도 최근에 강스템바이오텍이었죠. 바닥에서부터 얼마? 대략 12% 이상의 상승세를 만들었습니다. 최근에 줄기세포든 항암제든 마르스가 시키는 대로 말하는 대로 가는 경향이 많습니다. 얘기를 하면은 10%, 많게는 50%, 많게는 120%까지 급등 나와준다. 어제 얘기한 테고사이언스가 오늘자에서 얼마나 갔냐? 오늘자에서 27%를 갔습니다. 그 정도 수익이라 한다면 충분히 해볼 만하다. 이제는 마르스 믿을 수 있을 만하다라고 말씀드리겠는데 아마 짧게 본다 한다면 제가 오늘 9번째 종목은 테고사이언스 27% 후속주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길게 본다 한다면 동성제약 120%의 후속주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까 얘기했죠. 이 담도암이라는 게 간이라든가 다른 쪽으로 암이 전이되기 쉽기 때문에 위험한 암이라 말씀드렸는데 세계 최초로 국내 기업이 담도암에 대한 표적항암제를 개발하게 되는데 지금 뭐냐? 중국의 상용화를 준비하고 있다. 이슈가 굉장히 크죠. 그렇기 때문에 이 담도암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는 국내 제약사를 안다고 한다면은 테고사이언스 27% 후속주, 동성제약 120% 후속주 충분히 어렵지 않겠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마르스 입에서 나온 종목들 대부분 다 10에서 50%, 100%까지는 평균적으로 상승 나와준다. 아마 이 종목도 충분히 도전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방송 끝나고 밤 10시입니다. 10시에 마르스문과 온라인 공개 방송에 참여하시는, 제가 얘기했죠. 너무 당연한 것 같아서 딱 선착순 30명한테만 종목 공개한다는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아마 좀 재빨리 움직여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지금 동이 트기 시작했습니다. 날이 밝아오기 시작했어요. 우리 계좌도 플러스로 돌아오기 시작했습니다. 그 뭐예요? 지금 한 번의 승부를 보셔야 된다 말씀드리고요. 그 종목 어디서 받으러 가냐 얘기합니다. 각 포털 사이트에 투자25시라 검색을 하시고요. 검색하시면 하단에 투자25시 사이트가 나옵니다. 이 사이트를 클릭하고 들어오시면은 마르스문과 얼굴이 보이고요. 쭉 내려가시면은 마르스문과 얼굴과 방송 보기 버튼이 있습니다. 이 방송 보기 버튼 누르고 들어오셔서 방송 보시는 분들에게만 딱 30명입니다. 세계 최초 담도암 표적항암제 만드는 중국 상용화 준비하는 국내 기업 단 한 기업 공개하니까 꼭 오늘은 참여하셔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솔직히 말하면은 요새 입에서 나온 종목들이 대부분들 가다 보니까 좀 얘기하는 게 좀 부담스럽게 한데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아직도 상한가 종목들 바닥에 널렸습니다. 그 종목들 아직도 많이 준비해 올 테니까 꼭 집중하시고 마르스 끝까지 따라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드리고요. 오늘 잠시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